오늘은 한의학 박사이시자 의학 박사이며 턱관절의 비밀이란 건강서적의 저자이신 이영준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셨어요.
예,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지난번에 턱관절의 중요성에 대해서 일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예.
오늘은 또 어떤 내용으로 소개해 주시나요?
예, 지난번에도 턱관절의 중요성 설명했지만은 좀 자세하게 청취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에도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박사님, 지난번에 이 턱관절이라는 것이 말하고 또 삼키고 씹는 기능 외에도 이런 척추와 신경계 기능을 조절하는 기능을 갖고 있다.
예. 예.
이런 말씀 해주셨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맞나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말하는 언어 기능, 그리고 씹는 저작 기능, 그리고 또 삼키는 연하 기능 말고도 턱관절은 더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죠.
네. 네.
그게 우리 척추와 신경계의 기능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관절이기 때문에 중요한데, 왜 그런 관련이 있는지 지난번에 청취자 여러분께 상세한 설명을 얻어드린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지난주에 척추와 이 신경계랑 관련이 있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오늘도 좀 더 자세히 들어볼 수 있겠네요.
예.
네.
턱관절도 수많은 관절 중에 하나의 관절입니다.
네.
그러나 턱관절은 이 두개골뼈를 형성하고 있는 22개 뼈 중에서 하나의 관절이면서 이 두개골뼈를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있고, 또 신경근육학적인 이유로 이 중추신경계의 어떤 안정화에 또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척추 구조를 무너뜨리는 원인이 두 번째 목뼈인 축추, 즉 2번 경추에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축추를 틀어지게 하는 원인의 대부분이 턱관절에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겁니다.
네. 그렇군요. 박사님, 그럼 이 턱관절이 전신 척추와 어떤 관련이 있는 건가요?
예, 척추는 성인의 경우 26마디 척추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린이 때는 33마디였다가 이게 이제 이 엉치뼈 5개는 한 마디로, 꼬리뼈 4개가 한 마디로 되면서 26마디죠.
네.
그러나 이 척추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일한 척추가 있는데, 그게 두 번째 목뼈인 2번 경추, 축추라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축추가 이제 턱관절의 균형이 맞을 때는 정상 위치에 이렇게 놓이게 되지만, 턱이 균형이 맞지 않을 때는 이 두 번째 목뼈가 이건데, 이게 어느 쪽으로 틀어지면서 얘가 틀어짐으로써 척추 구조가 같이 무너지게 되는, 즉 동반된다는 사실이죠.
네. 네.
그래서 이 턱관절과 이 전신 척추의 관계를 한마디로 요약한다면은 턱의 불균형은 이 두 번째 목뼈인 축추의 균형을 깨뜨린다.
네. 네.
그리고 즉 축추를 틀어지게 한다는 뜻이죠. 즉 두 번째 목표인 축추가 만약에 틀어지게 되면은 이게 머리의 무게중심을 척추 중심축을 벗어나게 하면서 전신 척추 구조의 균형을 무너뜨린다.
네.
그래서 턱관절은 축추를 무너지게 하고 축추가 틀어지는 것은 또 전신 척추를 무너지게 하는 서로 상하 종속 관계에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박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 이 턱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척추 구조의 균형이 무너진다는 이 말씀이 사실 잘 이해는 가지 않거든요.
예, 척추 구조를 무너뜨리는 원인처가 물론 다른 곳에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가장 많은 원인을 갖고 있는 것이 어디냐, 척추 중에서 찾으라 하면은 두 번째 목뼈, 즉 2번 경추죠.
네.
왜? 그건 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 축이 어떻게 틀어지냐에 따라서 이 머리 무게중심이 어느 쪽으로 이동되냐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 만약에 이 머리 무게중심이 앞으로 이동되면은 축은 보상으로 머리 무게중심을 뒤로 잡아당기기 위해서 또 축의 기울기가 후방으로 이동되면서 척추 머리의 무게중심을 척추 중력 중심축에 놓이려는 그런 이제 보상작용이 일어나죠.
네.
그래 축이 틀어지면서 덩달아서 등이 굽어지거나 또 척추 구조, 골반까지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그렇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두 번째 목표인 축추를 틀어지게 하는 원인이 사실은 턱관절의 불균형에 기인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턱관절의 이 불균형은 척추 구조의 불균형을 동반하게 되는 아주 불가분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을 들을수록 좀 신기하기도 한데요. 이 턱관절의 불균형이 어떻게 해서 이 축추를 좀 무너뜨릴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이 축추에 연결된 근육들은 모두 턱관절에 분포된 이 9개 뇌신경 중에서 5번 뇌신경이 3차 신경이 전부 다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턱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이 두 번째 목표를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뭉치겠죠.
네.
그러면서 2번 경추가 어느 쪽으로 틀어지게 되고, 척추 중에서 가장 중요한 척추가 이 축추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축추를 틀어지게 하는 원인이 대부분이 턱에 분포된 신경과 근육에 의해서 틀어지고 안 틀어지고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이 턱에 분포된 이 뇌신경에 의해서 축추가 틀어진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턱에 그렇게 중요한 신경들이 다 이렇게 붙어 있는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뇌신경이 12개가 있는데 1번 뇌신경, 2번 또는 12번 뇌신경을 제외한 나머지 9개 뇌신경은 턱관절 주변을 지나면서 분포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3차 신경이라고 불리는 5번 뇌신경인데,
네.
왜냐하면은 이 얼굴과 머리 주변 그리고 대부분의 축추에 연결된 근육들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3차 신경이 전부 다 지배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 오른쪽 턱에 문제가 있다면, 즉 균형이 깨져 있다면 축추는 오른쪽으로 틀어질 것이고, 반대로 왼쪽 턱에서 신경이 눌린다면 축추는 왼쪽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지난번에 저도 이 턱관절에 대한 얘기를 그 전에 조금 설명을 들어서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새로운 얘기도 많고요.
예. 예.
들으면서 신기했는데 오늘은 조금씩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간단히 설명드려서 아마 청취자분들도 정확히 이해는 못하실 거로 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자세히 설명드리는 건데, 만약에 건축 구조물도 축이 틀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군요. 네.
다 무너지죠.
무너지죠. 그렇죠.
사람의 경우도 같습니다. 사람은 26마디 척추 중에서 유일하게 두 번째 목뼈인 이 목뼈면 얘가 축을 가지고 있어서 이름도 축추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네. 아,
그래 축이 틀어지고 안 틀어지고에 따라서 척추 구조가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가 결정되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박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조금 중요하고 또 궁금한 부분들이 생기는데 축추가 전신 척추를 무너뜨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건 왜 그런 건가요?
이제 첫째는 이제 엉치뼈나 허리뼈 또는 등뼈 등 모든 척추 분절에서 이 두 번째 목뼈인 축을 향해서 근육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 근육과 인대, 근막, 건으로 이 두 번째 목뼈를 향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목뼈인 축추가 틀어지게 되면은 나머지 목뼈나 등뼈, 허리뼈, 엉치뼈 등등은 틀어지기 싫어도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근데 이러한 원리가 제가 개인적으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CM 구제이 선생이라는 공학 박사라는 분이 4분의 법칙이라는 원리를 통해서 그 메커니즘을 밝혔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다른 이론으로 로벳 반응의 원리에서도 그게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록 이 목이나 또는 허리 쪽의 디스크나 협착증, 그리고 척추 분리증 등의 척추 질환이 있거나 또는 척추 측만이나 후만, 또 일자목, 거북목 등의 여러 척추 질환이 만약에 갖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이런 원리에 입각해서 치료를 한다면은 축을 갖고 있는 2번 목뼈가 제자리로 되돌아가면서 좀 더 쉽게 척추 질환의 치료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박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정말 이 턱관절이 척추 구조와 밀접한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것이라면 뭐 디스크 아니면 협착증 같이 척추 질환이 있을 때 이 턱관절을 한번 교정을 하면서 바르게 설 수 있다라는 그런 치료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럼요.
네.
그래서 다른 치료를 해도 원하는 만큼의 어떤 치료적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 때는 자신의 척추 디스크 질환이 혹시 턱의 불균형과 그로 인해서 축추가 틀어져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의심을 한번 해보시고 턱관절의 불균형을 내가 갖고 있는지 그 여부를 자세히 진찰해서 치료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네. 네. 그렇군요. 아마 박사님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 나는 턱관절에 문제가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것 같은데 혹시 간단하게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연속해서 침을 3번 삼켜봐라.
네.
연속해서 3번 삼키는 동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는 이미 턱관절 장애를 갖고 있다.
네. 아, 요 얘기는 안 해주셨어요.
응? 이게 가장 중요해요.
해봐야겠네요.
한번 해보시죠, 지금.
아, 그렇군요. 한번.
아니, 쉬지 말고 3번 연속.
잘 안 되는데요?
보통 한 번, 두 번에서 멈추죠.
네.
이러면 이미 턱관절 장애가 상당히 진행되어 있는 겁니다.
상당히요?
예.
이게 <laughs> 그렇군요.
그리고 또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게 양쪽 이 귀 앞에 이 광대뼈 밑에 쏙 들어간 데를 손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입을 크게 벌리고 닫아보는 거죠.
네. 네.
그랬을 때 턱에 통증을 느낀다. 이미 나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턱이 지그재그로 움직이는 것도 그렇고, 또 이제 개구장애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손가락 2, 3, 4지를 쭉 펴서 중지 부분이 입안에 그대로 수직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어야 되겠죠.
아, 네.
중절 부분이.
네.
그게 안 되면 턱에 문제가 있으니까 빨리 병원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이 턱관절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원인은 또 무엇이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잘못된 생활 습관 또는 구강 습관 또는 잘못된 식습관도 턱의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지만은 이거를 하나씩 고쳐나가는 것도 원인에 앞서서 중요한 거겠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서도 이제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운동법 등이 또 있습니다. 운동법 등이 있고, 만약에 턱을 다쳤다든지 교통사고로 인해서 충격을 받았든지 할 때는 얼른 턱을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가서 확인해 봐야 되겠고, 또 여러분이 어떤 이유로 상실된 치아를 갖고 있다면은 그 치아를 빨리 치과에 가서 원상 복구시키는 방법을 해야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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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겠네요. 박사님이 턱관절 장애나 턱관절의 이 불균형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 건 턱 스트레칭을 한번 권해드리겠습니다.
고개를 10도에서 20도 뒤로 살짝 제끼고 턱이 약간 앞쪽으로 나오게 최대한 맥시멈 입을 벌리는 거죠.
네. 네.
벌려서 한 3초에서 5초 머무르면서 머무르는 게 그치지 않고 1초에 1mm씩 더 벌어진다는 생각으로 힘을 줘서 계속 스트레칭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따 고개를 반드시 하면서 꽉 물고 침을 삼키는 이런 턱 스트레칭 동작은 턱관절 주변의 연조직을 이완시켜서 턱의 문제를 또 예방할 수도 있고, 이미 턱이 소리나 통증, 어떤 지그재그 움직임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건 또 치료 효과도 있는 거죠.
네.
그러나 이제 의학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치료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나요?
첫째는 이제 맞춤형 구강 장치를 이용한 치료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범용으로 만들어진 표준형 구강 장치가 있습니다.
네.
이 맞춤형 구강 내 장치는 일명 경추 균형 장치라고도 합니다.
네.
CBA라고 그래서 이는 구강 내에서 턱이 있어야 될 네 가지 요소, 즉 턱의 수평 또는 턱의 좌우 중심, 전후 중심, 상하 중심의 네 가지 요소의 중심 위치로 하악을 이동시키고 척추 자세에 대한 세 가지 요소 위치로 이동시켜서 장치 제작을 만드는 거죠.
네.
왜? C2를 정상 위치에 놓이게 하기 위해서.
네.
이게 맞춤형 장치고, 또 이제 표준형 구강 내 장치는 이제 구강 구조에 따라서 여러 유형의 장치들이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그걸 환자의 구강 구조에 맞게끔 처방을 해서 턱의 위치를 턱이 앞으로 나온 턱은 뒤로, 뒤로 들어간 턱은 앞으로, 틀어진 턱은 가운데로 이동시키면서 축이 정상 위치에 놓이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박사님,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를 좀 종합해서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예, 오늘 주제는 지난번에 이어서도 턱관절의 중요성입니다.
네.
이 턱관절이 중요한 이유를 다시 종합한다면은 척추 구조의 불균형을 유발하는 대부분의 원인이 턱관절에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다시 말해 척추 구조는 이 축추가 틀어져야지 비로소 척추가 무너질 수 있는데, 이 축추에 해당하는 두 번째 목표를 틀어지게 하는 원인이 대부분이 턱관절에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만약에 청취자 및 시청자 여러분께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각종 척추질환, 즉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그리고 또 협착증, 척추 전방전위증이나 척추 측만, 후만 등의 각종 척추 질환들이 그동안 어떤 치료를 해도 만족스럽게 치료가 되지 않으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턱관절의 불균형을 한번 의심해 보십시오.
아마도 대부분 여러분은 턱의 불균형을 조절하면서 좀 더 만족도인 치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신 척추 구조를 무너뜨리는 대부분의 원인들이 두 번째 목표인 2번 경추의 축추에 있고, 그리고 그 축추를 무너뜨리는 또 원인들의 대부분은 턱관절의 불균형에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아, 오늘 박사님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턱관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박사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